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요즘 잘나가는 게임 하면은 자, 붕괴 스타레일이 있습니다. PC로도 자, 모바일로도 간편하게 어디서나 즐길 수 있습니다. 자, 게이머들은 이 게임에 대한 티어 등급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최신 6월 티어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은랑이 추가되었고요. 자, 이 캐릭터는 최강의 SS 등급을 받고 있습니다. 정말 멋지군요. 자, 약점 속성을 추가하는 유일무이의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비약점이 적이라도 어느 정도 약점 격파를 노릴 수 있도록 필살기로 적단체의 정무리의 방어력 대다운, 대데미지, 큰 데미지와 큰 다운을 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데미지보다 먼저 방어력 다운이 들어가기 때문에 화력도 높여 공격할 수 있습니다. 자, 멋진 캐릭터군요. 자, 그럼 계속 살펴보면요. 자, 그럼 티어 테이블, 여러분이 먼저 가장 궁금해하는 티어 테이블인데요. SS 테이블입니다. 이름보다 아이콘을 보시면은 금방 어떤 캐릭터인지 알 수 있겠지요? 자, 그럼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여러분과 함께 한 10초 동안. 자, 봅시다. 자, SS 최강 캐릭터 테이블. 자, 신규 캐릭터가 SS 대거 합류했군요. 다음 S 플러스도 있고요. S, A 플러스, A. 자, 아래쪽은 거의 사용하지 않겠죠. 하지만 취향에 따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름이 나오죠. 자, 공격자 최강 순위 테이블 알아보겠습니다. 자, SS rank 젤레가 있고요. 다음에 경원. 자, 번역 이름이라 약간 우리나라 서비스랑 틀릴 수도 있으니 아이콘을 여러분이 비교해 보시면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S 플러스는 클라라, 그리고 벨트, 히코경, 은랑이 있습니다. S, 자, 히메코가 있고요. 자, 다음에 삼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단항 있어요. 그리고 A 플러스는 자, 주인공, 자, 물리, 에스터, 후크, 소상 있고요. 알란도 포함됐습니다. 다음 A는 펠라, 헤르타, 세이벌, 청작 등이 있습니다.
자, 다음에 서포터, 저 보조 역할, 힐러 역할, 자, SS 브로냐가 있고요. 제퍼드도 있고요. 은랑도 이 역할 서포터에 적합합니다. 은랑은 자, 서포터로 공격으로 양쪽 다 자, 활약하고 있군요. 자, S 플러스는 백이슬, 그리고 정운 벨트가 있고요. 다음에 S는 주인공 불꽃, 3월인가, 그리고 나타샤, 자, 그리고 에스터 벨라가 있습니다. 자, 이름은 말씀드린 대로 번역체라 우리나라 서비스랑 다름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자세한 설명은 저 영상 링크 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더욱 빠르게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짧게 이렇게 소개해드렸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게임 놀이터였습니다. 다음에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